말씀묵상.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2021년 3월 12일 금요일 말씀묵상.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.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. 지구온난화로 인한 피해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코로나19로 언택트 시대가 열리면서 배달이 급증했습니다. 덩달아 많은 양의 일회용 플라스틱 쓰레기가 쌓이고 있습니다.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지금 현 세대를 보셨다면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? 영혼의 건강을 위한 금식은 물론 하나님이 만드신 환경을 되살리기 위한 탄소금식을 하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. 에너지 절약, 에코백, 머그컵 사용, 재활용품 분리배출 등 작은 실천에 앞장서야 하겠습니다. 사람을 살리려면 사람이 사는 환경도 지켜야 합니다. 사순절 기간 우리의 죄로 인한 지구의 아픔까지 돌아보는 절제의 시간으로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주님, 하나님이 만드신 환경을 잘 지켜나가게 하옵소서. 여호와 니시.